얼마 전, 몇 달 전에 우리 서민 선생님이 쓰신 칼럼 중에 우리 존경하는 문재인 대통령 덕분에 뜬 사람들 랭킹이 있어서 굉장히 감동적으로 제가 봤었어요. 선생님 오늘 그 랭킹 좀 업데이트.
5등까지만 했는데요?
5등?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5등부터, 5등부터.
네, 5등이면 충분하지. 5등은 이제, 5등부터 하면 안 되는데. 1등부터 하면 안 될까?
1등? 좋아요.
1등.
1등.
1등은 진중권 선생님.
진중권 선생님.
진중권 선생님이 이제 별명이 평론계의 고인물이었어.
원래 유명했어요. 어?
평론계의 고인물. 너무 오랫동안 해먹었어. 그래서 이제 그리고 본인도 이제 그거에 부담을 느꼈는지 이제 평론 안 하고 이제 숨어 있었잖아요. 근데 그분이 다시 나오더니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런 포스로 맹폭을 하는데 완전 제2의 전성기를 얻었잖아요. 사실 이게 제2의 전성기가 아닌가. 말 한마디 진짜 방구만 껴도 기사가 되는 그런 정말 포스를 발휘하셨잖아요.
아니 이게 디스인지 1등인지 <laughs> 지금.
아니 1등이지 진중권 선생님 진짜.
그래?
그 덕분에 그리고 책도 사실 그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라는 책도 사실 진 선생님이 거의 혼자 이끄신 거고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리고 그 말고 그분이 이제 다른 책들 다시 다 뜨잖아요.
만나면 밥 사요? 누가 사요?
밥은 제가 제일 많이 샀죠.
아, 돈이 원래 많아서 건물주라서?
건물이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정말 좋았던 건 뭐냐면 그래요. 고국서의 장점은 그 보면은 제가 말은 별로 안 했잖아요. 보시면 저는 이제 뭐 아 그런가요? 라고 이제 가끔 추임새 넣는 말만 했는데도 인세는 똑같이 나왔어. 난 그 점이 너무 좋아.
같이 만났을 때도 진중권 선생님이 좀 이 독서를 하세요? 글을 쓰는 것처럼?
재밌게 하려고 많이 노력하시는데 유머는 안 돼요.
아, 원래 좀 안 돼?
유머는 그냥 그렇게까지 글이 더 재밌으신 분이고 그래요. 저는 정권과 싸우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진 선생님은 언제나 우리의 우산 같은 우산. 이분이 방향을 이끌고 야 니네는 저로 가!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 그런 존재였고 지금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요.
우산은 보통 뒤에다 하지. 우산으로 무슨 방향을 가리켜.
비를 맞아주고 그리고 길도 열어주는 그런 분이죠.
그렇지, 그런 거지, 그런 거지.
그래서 진 선생님이 떠난다고 했을 때 제가 제일 먼저 편지 썼잖아. 그 말 한 지 하루 만에 진 선생님 돌아오세요. 딱 썼잖아. 얼마나 아름다워. 사실은 어떤 사람 입장에서는 야 서민하고 진중권하고 싸움 붙여서 뭐 이런 마음도 있잖아. 근데 나는 항상 진 선생님은 내 우상이다. 나의 길을 가르쳐주는 빛을 밝혀 이렇게 얘기하잖아.
뭔가 라이벌이시고 숨기는 그런.
없다니까 라이벌.
<laughs>
무슨 라이벌이야. 전혀 라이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고인물이긴 하지만 또 <laughs> 예.
그러니까 그렇지. <laughs> 이렇게. 그래서 1등은 그분이고 그분은 이렇게 뭐 아까 방구가 아니라 말 한마디만 해도 막 사람들이 들썩들썩.
기사화가 되는 분이지. 그리고 제가 2등이 아닐까.
아, 선생님 2등?
제가 그 영광스럽게도 진선생님이 원투펀치라는 말까지 들었어요. 원투펀치. 원투펀치라고 하는 게 야구 용어인데 아주 확실한 선발 투수 두 명 있으면 두 명이서 그냥 다 해먹으면 우승한다.
그게 뭐예요?
이런 건데 그 원투펀치 뭐 그게 옛날에 이제 우리 그 커트 실링하고 그 랜디 존슨하고 원투펀치였거든. 그 이제 제가 이제 커트 실링 역할에 제가 너무 영광스러운 일이지. 진선이랑 같이 나란히.
아니 근데 본인이 만들어낸 거예요? 아니면 남들이?
남들이 그렇게 말해요.
남들이 진짜로?
그래서 처음에는 몇 번 너무, 너무 고마워서 캡처를 하다가 그런 말 많이 들으니까 이제 캡처도 안 하는데 어쨌든 제가 그분하고 같이 나란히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정권이 다 만들어진 선물이라 생각하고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진짜 그 유튜브 그 장티푸스 메리 그 320만?
네.
아, 이거 진짜 너무 명작이야, 명작.
장티푸스멜이 330만에 진짜 데뷔.
300만 유튜버세요.
300만 유튜버.
아니 근데 그 장티푸스 메리를 다 안 보신 분은 보셔야 되는데, 아, 전문성의 승리예요, 내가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나는 정말 참 재밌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서민 선생님이 그 문재인 대통령 덕분에 떴다 그러는데 나는 아닌 것 같아요. 문재인 대통령 아니라 다른 성군이 있었어도 유명해지셨을 것 같아요. 유튜버.
그랬으면 제가 이렇게 나서지 않았을 것 같은데. 지금 유튜브 안 했을 거예요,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 덕분에 나선 거예요?
네, 문재인 때문에 나온 거죠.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 임기 끝나고도 또 계속 하셔야죠.
그럴까? <laughs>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laughs> 네.
세 번째로 윤석열 총장님이죠, 역시. 윤석열 총장님.
네.
그러니까 그분이 뭐 워낙 그렇게 뭔가 있으신 분이었지만, 2012년에 그 대선 그 국정원 댓글 수사하다가 뭐 좌천되고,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억 속에 아련하게 남아있는 분이긴 한데, 그분이 이번 정권, 문재인 정권 때문에 이렇게 스타되고 대통령부까지 간 거 아닙니까? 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최고로 많이 떴다라고 할 수도 있죠. 네.
근데 제가 예리한 질문을 하자면 이게 제가 그 칼럼을 본 게 한 6개월 전인 것 같은데, 그지?
네.
6개월 전에 1등이 윤석열 총장이었거든?
네. 아, 진짜?
<laughs> 윤석열 총장 1등에서 3등으로 내려꽂고 본인하고 진중권 선생님이 위로 올라간 게 뭔가 좀 석연찮다는 느낌?
네. 예.
불과
대선에 도전한다는 그런 말. <laughs>
<laughs> 하여튼 그리고 그 6개월 동안 본인은 또 엄청 올라갔지만 우리 진 선생님은 그렇게 많은 활동을 한 것 같지도 않은데.
그렇죠. 하긴 그래. 내가 1등 하고 싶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알리바이로 진 선생님 올리고 자기가 2등으로 올라서.
양심인데, 참. 여러분, 330만 유튜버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이 어떤 영상도 330만 하기 어렵지.
아니 그러니까.
자, 4등 하겠습니다. 4등.
<laughs>
4등은 한동훈 검사장님입니다. 한동훈 검사장님.
왜요? 한동안 너무 조용했는데?
한동훈 검사장님이, 그래서 지금 우리 웬만하면 한동훈 검사님 알고 있고요. 제가 이제 뭐 이렇게 토론하다가 좀 불리하고 이렇게 말하죠. 나 한동훈 검사님 패친인데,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조용해져.
나도 패친이.
패친을 많이 맺었네. 아니, 그분이 패친이 많지가 않거든요.
내가 딱 신청했더니 딱 해주시더라고요.
야, 먼저 신청하는 게 어딨냐. 난 그분이 난 먼저 신청을 했다.
<laughs> 아, 진짜로?
그분이 먼저. 진짜. 나 그분한테 어떻게 안면도 없는데 어떻게 신청을 해.
어씨, 나는 내가 먼저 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진짜 한동훈 검사님 맞냐고. 근데 어쨌든 한동훈 검사장님이 그때 제일 우리 마음에 와닿았을 때가 그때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녹취록 있잖아. 그러니까 그 채널 A 기자랑 녹취록이 공개됐을 때 거기서 이런 말을 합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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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 하다가 뭐 불법으로 뭐 하는 거 좋아. 근데 걸리면 최소한 미안하다고 하는 게 도리 아니냐. 오, 그 말이 너무 와닿았고 진짜 뭐 유시민 끈 떨어진 거 아니냐.
아, 그래요?
그것도 되게 통쾌했고 막 뭐 그걸 딱 보니까 아, 이런 분이 검사에 있었구나.
아, 그러니까 녹취록을 보고 감동을 먹은 거예요?
녹취록이 제일 감동적이었죠.
난 법정 발언.
그러니까
왜 법정에 가서 말씀하셨을 때 갔었잖아요.
법정도 갔어?
그 법정에 가서 그분이 그 얘기 뭐라고, 나 정확한 워딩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 우리나라 이 역사에 이 자기 같은 사람이 뭔가 좀 하는 걸 보여달라고 이렇게 굉장히 그때 약자였잖아요.
예. 네.
근데 굉장히 멋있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한동훈 검사장이 저보다 조금 어리신데 제가 형이라 불러.
왜?
존경스럽잖아. 저는 아무나 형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네.
아니, 저도 좋아요. 저는 그 페이스북 딱 친구 신청했더니 금방 딱 받아주셔가지고 서로 덕담 한마디씩 하고.
빨리 패친 끊으세요. <laughs>
아니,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전혀 서로 말을 안 해.
진짜?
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아, 너한테 막 우리는 많은 위로를 속삭였다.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아이, 그럼요. 우리 별의별 말 다 해요. 우리 저기 팬티 사이즈도 알아.
알았어.
우리는.
5등, 5등.
5등은 이제 윤희숙 의원님이지.
아, 저요?
써놨어.
응.
왜냐면 윤희숙 의원님이 사실 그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었잖아. 근데 오, 뭐 국회의원 200, 300명이 다 뜨는 건 아니잖아. 근데 와, 우리 문재인 정권이 집값 막 올려주고 이상한 정책 피는 바람에 나 그 진짜 5분짜리 영상이었는데 그 짧은 영상이 정말 수없이 많, 그 몇만 조회수지, 그거는 진짜.
뭐, 아니, 뭐, 집계된 거 없어요.
그거, 그러니까 그게 그 몇백만 명이 봤어, 그것도. 근데 그러니까 그때 유튜브 채널 만들었어야 돼.
아.
그때. 그거를 바로 녹화해갖고. 근데 어쨌든 그 절규, 그런 것이 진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근데 정말 치사한 거. 사실은 윤희숙 임차인 아니다. 뭐 이딴 식의 정말 그 저열한 그 반격. 그런 것이 오히려 더 윤희숙 의원님을 빛나게 했다는 거지.
약간 도와줬죠.
그게 도와줬어, 진짜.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그제서야 이제 그걸 보기 시작하지. 뭐 하는 사람인가. 뭐 서울대 경제학과. 이 여자가 그 당시에 서울대 경제학과에 쉽지 않았어요, 사실은. 아마 여학생이 거의 없었을 거라고.
많지 않았어요. 4명, 4명.
그리고 그 다음에 콜롬비아가 경제학이 시작된 곳이야, 사실은. 아니, 조용히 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콜롬비아, 지금도 콜롬비아에서는 정말 그 노숙자도 경제를 한다. 이런 말이 있어요.
남미 콜롬비아.
조용히 하라, 조용히 하고. 콜롬비아 대학 근처 거기요. 그런, 그 거지들도 경제학을 다 외우는 그런 데서 경제학을 했어.
대단한 거지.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윤희숙 의원님을 서울시장 후보로 밀기 시작했지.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사실 저도 진짜 문재인 대통령한테 감사한 마음이 요만큼은 있어요.
예.
근데 그래도 우리가 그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대한민국 국민을 위주로 생각해야지 그래도.
아니,
일단 욕을 많이 하는데 마음속에서.
대통령 때문에 뜨면 그 뜬 걸 가지고 국민을 위해 쓰면 되잖아. 힘을 가지고. 힘이 생겼잖아, 어쨌든. 대단한 거죠, 이제. 그때 막, 그래갖고 제가 그 인세로 옷 샀다 그랬잖아요. 이 옷을 샀지. 아니었어요.
아, 이것도 그 중에 하나예요? 아니죠? 이거 오래돼 보이는데?
이건 이제, 아니, 이거, 일요일날 급하게 아내가 사온 거예요.
여기 여기다가?
다시 그만 딴 데요. 제가 오늘 오전에 나경원 의원님 만났거든요. 그래갖고, 그래서 이제 이거 샀어요.
아.
급하게.
나경원 의원님도 보고 나도 만나는데 나경원 의원님 때문에 옷을 샀다는 얘기를 이렇게 당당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laughs> 전 그런 걸로 상처 안 받아요. 저도 자존감이 높거든요.
멘탈이 강해.
응, 그렇지.
본인을 사랑하니까.
응, 그러니까. 이런 걸로 상처받으면 인생 못 살아요, 여러분들.
네, 그럼요. 네. 진중권 선생님 한번 까주겠어요?
그래도 마음속에 제가 이렇게 적어놔요.
아, 진짜. <laughs>
경제 통통!
희망 통통! 희망통이 아니겠지?
희망 팡팡.
희망 아니지.
다시.
네.
아, 그러면 경제 통통, 희망 팡팡, 경통이 팡! 여기까지 합시다.
네.
좋아, 좋아, 좋아. 경제 통통!
희망 팡팡!
경통이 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쓰러지시면 어떡합니까?
자, 우리 제대로 좀, 선생님, 다시 경제 통통, 희망 팡팡, 경통이 팡 너무 어렵다, 선생님한테 지금.
희망 팡팡. 예, 예.
그치? 경제 통통, 희망 팡팡 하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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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
그러면 그때 난 뭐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하세요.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PD야, PD.
네.
자, 경제 통통!
희망 팡팡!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